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상승폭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칠삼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업종별로 보게 되면은 일단 대형주 쪽으로 돈이 많이 들어왔고, 그 중에서도 운송장비하고 전기전자 쪽으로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세력별로 보면은 일단 아직은 뭐 금융투자 쪽에서 순매매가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금융투자 같은 경우는 뭐 시장 변동성에 베팅하는 돈들이 많이 움직이는 곳이 돼가지고 추세에 그렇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닙니다. 따라서 아직은 우리 시장이 이렇게 박스권 내에서 그냥 지지부진하게 흘러간다. 어, 그 정도를 일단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사람들이 조금 걱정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어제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하면서 일단 보고서에서는 별말이 없었습니다. 아, 그런데 기자간담회에서 앞으로 상황이 개선이 된다면은 가계부채도 상당히 걱정이 되기 때문에 어, 금리를 연내 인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뉘앙스를 갖다가 집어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올리게 되면 시장에 돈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러면은 곧바로 파산으로 간다. 이래서 중간 과정 다 생략해버리고 금리 인상 발언 이꼬로 뭐 파산 해가지고 상당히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좀 진정을 시켜 드리고자, 또 그리고 뭐 그냥 중간 단계 건너뛰고 쑥 그냥 가면은 뭐 앞뒤가 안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가치투자연구원에다가 향후 주식투자 시나리오라고 해서 금리는 어떤 식으로 인상이 될 것 같고 그 시기는 어느 정도로 예상하고 있다. 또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우리나라에 이런 이슈가 있을 것 같다. 따라서 투자 비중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해보고, 또 그리고 또 투자에 대해서는 뭐 이런 전략을 취하는 게 좋지 않겠나라고 해서 이렇게 상세하게 정리를 해 드렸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이걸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그리고 그동안 중앙은행에서 돈을 풀다가 지금 금리 인상으로 줄인다 그러니까 그게 좀 줄이는 거잖아요. 그런데 중앙은행에서만 그동안 돈 푼 게 아닙니다. 지금 중앙은행, 정부, 정부도 같이 돈을 풀었다 이 말이에요. 이쪽에서 돈을 풀다가 민간에서 지금 돈이 만들어지는 걸로 그 넘어가는 그 중간 어느 단계라고 아직 볼 수가 있는데, 아직 민간에서 활발하게 돈을 만드는 건 아닙니다. 어, 그간 중앙은행에서 돈을 많이 풀었지만 정부에서도 부채를 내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많이 풀었어요. 근데 아직까지 이 정부에서는 돈을 줄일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내년까지는 확장재정 기조를 유지하겠다, 뭐 추가 재정 투입 가능성을 열어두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년에도 필요하다면은 정부에서 국채 발행해서 빚내가지고 돈을 쓰겠다, 이런 마음을 우리 정부에서는 일단 가지고 있는가 봅니다. 또 그리고 미국 정부에서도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최대로 예산을 한번 꾸려본다 해서 육천칠백조 원을 푼다고 그래요. 정부 재정으로 운영한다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중앙은행에서 돈을 줄인다고 해도 아직은 정부에서 이렇게 확장 재정책을 계속 내년까지는 뭐 유지할 걸로 보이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고, 또 금리 꼴 바로 건너뛰어 가지고 파산으로 연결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우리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가는 거지, 그냥 졸여가지고 예단해 가지고 한 방에 그냥 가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자, 일단 오늘 세력들도 이런 업종 많이 매수했는데 업종이 많기 때문에 종목도 많이 있겠죠. 오늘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들을 보니까 이렇게 스물여덟 개 종목이나 됩니다. 이 종목 좀 더 살펴보도록 합시다. 보면은 세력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현대차, 그리고 기아차, 그 다음으로 셀트리온, 만도, 현대위아, 현대모비스, 이건 뭐 거의 다 현대그룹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신한지주, 케이비금융, 현대글로비스, 뭐 하나금융지주, 뭐 거의 다 현대그룹으로 많이 매수를 했는데, 어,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 현대차, 어, 수급 좀 보도록 합시다. 어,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당장 매수하기는 좀 그렇죠. 지금 그동안 사실 뭐 올해 초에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때 사람들이 탐욕을 엄청 부리면서 아마 이때 지금 매수해서 물려가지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을 겁니다. 아, 그런데 뭐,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뭐 이 종목 앞으로 괜찮다고 봅니다. 뭐 예전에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 애들은 이 종목 한 구만 칠천 원에 그때 매수했다고 말씀드렸죠. 이, 이때 시장이 폭락할 때 은행 가서 십 원짜리까지 다 털어가지고 딱 대기하고 있다가 다른 종목 안 사고 현대차 몰빵해서 구만 칠천 원에 매수해서 나눴습니다. 우리 애들 같은 경우는 이때 안 팔았는데 뭐 당장 몇 개월 만에 팔 상황도 아니고 지금 미성년자라서 성인이 되면 팔 겁니다. 그래서 현대차를 좀 오래 보유할 거라고 산 겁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이 지표상으로는 접근하기가 좀 곤란한데 지금 이 수급도 좀 보도록 합시다. 최근에 보면은 세력들이 좀 매수하고 있습니다. 금융투자나 이런 국내 기관들이 먼저 매수했고 오늘이 그 외국인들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어, 개인들이 작년에 십일만 칠천 원, 그리고 뭐 일 년 전에는 십팔만 팔천 원 요 부근에 이렇게 많이 매수해 가지고 있잖아요. 이거 분명히 분산 비율로 봤을 때는 세력들이 매수해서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얼마든지 추가 상승 여력은 있다고 봅니다. 그 전제는 장기적으로 바라볼 때라고 봅니다. 지금 세력들이 그동안 팔고 이만큼 주가를 끌어올린 거는 개인들이 끌어올렸습니다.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당연히 이거는 뭐 더 간다고 봐야 되겠죠. 뭐 우리 애들 같은 경우도 뭐 이 종목 매수한 거는 뭐 금방 매수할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나라 상황을 볼 때 우리 차는 뭐 전기차 쪽에서는 충분히 음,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현대차를 매수한 겁니다.
그래서 멀리 보는 분들한테는 관심을 가져볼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기아차, 어, 기아차도 지금 오늘 세력들이 많이 매수했는데 지금 접근하기는 좀 그렇죠. 그런데 이거는 그냥 멀리 보고 기업을 믿고 가는 사람들한테 필요한 투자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그 다음으로는 셀트리온 많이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런 종목들은 파워, 어, 플랜에이에서 어떻게 매매하는지 좀 더 살펴보고, 지금 단기적으로 좀 너무 많이 오른 종목들 좀 정리부터 좀 하고 갑시다. 지금 이런 종목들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이 제이비금융지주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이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사람들이 사기 싫어할 때 그때 사는 겁니다. 지금 막 올랐다고 해서 그냥 사는 거 아닙니다. 에스케이텔레콤도 많이 올랐어요. 어, 단기 고점을 찍고 있습니다. 또 에스엔티 중공업도 많이 올랐고 동일산업도 많이 올랐습니다. 동일산업 같은 경우는 과열 찍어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탐욕에 쩔어서 지금 들어간 사람들은 남들이 돈 번다니까 그냥 들어간 거예요. 진짜 돈 벌 때는 이때 들어가야 됩니다. 사람들이 공포스러워할 때 들어가야지 탐욕을 부릴 때 들어가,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이 지표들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지표들이기 때문에 볼 수 있는 분들께서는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디씨엠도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삼목 에스폼도 많이 올랐습니다. 삼성공조, 삼성공조는 야, 급등했네요. 지금 많이 올랐네요. 하여튼 요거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앞으로 안 간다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사도 당장 오른다는 보장은 없다 이 말이죠. 삼성전자도 그렇고 아가방컴퍼니, 아시아시멘트, 뭐 유안타 증권, 제일파마홀딩스, 조선내화 뭐 이런 종목들 다 지금 많이 올라서 이런 종목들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앞에 이 하락반전 신호 찍힌 종목들이 최근에 엄청 많이 있죠. 근데 아마 예전에 찍힌 종목들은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될 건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음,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음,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올라졌다가 떨어졌다가 뭐 이렇게 움직인다 보면은 지금 여기서 거론되는 종목들은 단기 고점이라 이렇게 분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 고점으로 분석된 종목들은 이제 어느 정도 좀 떨어졌을 거잖아요. 그럼 이런 종목들 이제 한번 추가로 한번 매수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어느 정도 지나간 종목들은 다시 볼만합니다. 또 그리고 시장 수급을 보면은 지금 추세가 변화가 있습니다. 중소형주 뭐 고점권으로 찍힌 종목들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지금 많이 지워졌어요. 그 말은 이제 다시 매수를 할 만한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세력들이 매수한 종목들 중에서 살펴보니까 다는 아니고 요 아래쪽에 있는 요런 종목들 있죠. 요런 종목들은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요거는 오늘 뭐 금요일이기 때문에 제가 주말 동안 좀 살펴보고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정부에서 그 중앙은행에서 금리를 올린다고 하니까 유동성 파티가 끝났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지금 순식간에 한 방에 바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또 그리고 정부는 여전히 확장 재정을 갖다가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유동성 파티도 어느 정도 계속 이어질 것 같고, 또 그리고 분명히 작년에 실적이 너무나 안 좋았기 때문에 올해 기업들은 기저효과 때문에 다 그냥 다 좋을 겁니다. 실적이 다 좋을 거라서. 또 그리고 백신을 갖다가, 백신도 잠시 한번 좀 볼까요? 이거 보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 가지고, 자, 이거 좀 봅시다. 어, 확진자 수가 지금 줄어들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백신 맞는 사람들은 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영국에는 뭐 다 맞았는데 인도발 지금 바이러스가 다시 전파되고 있다, 그런 보도들도 막 나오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뭐 백신 맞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확진자 바이러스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경제 활동이 활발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보복 소비 관련주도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지금 당장 뭐 금리 올린다고 해서 유동 파티, 유동성 파티가 끝난다 이렇게 해서 졸여가지고 뭐 현금 다 땡기면 안 됩니까? 다 팔고 뭐 현금으로 챙기, 챙길까요? <laughs> 이렇게 뭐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가 본데, 그럴 필요는 전혀 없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입니다.